예, 안녕하세요. 한퉁입니다. 예, 갑자기 시청자분이랑 같이 2인조 메이븐 사냥을 가보도록 하죠. 예. 아니요, 그냥 열어요. 얼른 여세요. 몇 각이야? 8, 9각이에요? 나는 상관없는데. 8각이에요. 예, 갑시다, 갑시다. 나중에 포탈 모자라면 누워 계세요. 여튼 냉기투 할 때 대사 생겨서 멀리서도 피하기 가능? 아, 비전망토? 그러게요? 뺐네요. 아, 실수로. 아까 뭐 한다고 딴 거 하다가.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아, 어쩐지. 비전망토가 되게 딜이 좀 안 나온다더라. 비전망토 아까 딱 실수로 뺐어요. <laughs> 자, 메이븐 2인조 메이븐입니다.
My collection.
아, 미끼 안 먹는데. 한번 죽으면 잼수업 할게요.
Pain will be returned tenfold.
자, 옆으로 피해야죠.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Space aligns.
터지면 들어가면 됩니다.
Behold my collection.
좀 있으면 퀴즈 할 거예요. 순서 잘 봐야 되고요. 야, 눈뽕의 향연이로구만. 퀴즈 타임. 좌, 중, 우. 가운데 구체 터집니다. 됐어.
Death made real.
야야야.
Resistance will be punished.
집중, 집중. 아, 들어가야지.
Contorts.
오케이. 시간 여유가 좀 있어요.
Scurry.
야, 렉 봐라, 씨. <clears throat> 좋네요. 퉁퉁볼 눈뽕 심하다고 누가 불만 얘기하는 거야. 다른 스킬들이 더 심하구나. 좌, 좌, 우, 중, 좌, 우, 중. 오, 좋아요.
Death made real.
Oh!
Stop resisting.
뭐야. 자, 들어오셔야죠.
Reality bends.
오호, 좋아, 좋아, 좋아.
Punishment inescapable.
저 빙폭을 내 피해야 될 것 같았고.
Arrogant toy!
오만한 장난감 같으니라고.
This will not be an escape.
저 퀴즈 패턴이었나? 아니죠? 이제 시작인가?
Scurry, scurry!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좌, 중, 우.
My collection is
아, 틀렸어. 아,
좌,
complete.
제대로 못 봤어.
우, 좌, 우, 좌, 우, 우후후, 우후후후.
<laughs> 예, 안녕하세요. 우프기님 반갑습니다. 아, 내가 틀렸죠, 이거. 아, 참, 이거. 아, 뭐, 머리가 안 따라주는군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오라 켜졌나 확인하셔야 되고요.
A cascade of pain!
아이고, 야, 들어가자마, 들어가자마.
The prettiest piece makes the whole complete.
아, 여기서 스폰해가지고.
Death will not be an escape.
누워 계실래요? 아, 잼스왑, 잼스왑. 죽음 잼스왑 한다는데. 맞아, 맞아. 죽음은 잼스왑 한다고 그랬는데. 나와 계셨네요? 오케이. 포탈 3개 남았네? 누구든 죽는 사람은 누워 있읍시다.
Scurry, scurry!
무적이야, 지금 나.
Stand still.
아, 저 판정이 좀 까다롭네.
A cascade of pain!
원래 저거 못 피해서 한번 죽었었죠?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어떻게든 피했고요.
Take this! Death will not be an escape.
또 퀴즈 타임이야? 잘 봐야 되는데, 이거. 좌상, 우상, 우상.
Scurry, scurry!
이렇게 좌, 상, 우상, 우상. 그렇지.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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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Stand still.
아, 뭐. 됐구나. 아직, 들어오시지, 그냥. 그러지 보니까.
You forced an intervention, Nomad.
안 들어와 계시면 템이 안 나오는, 지 않나?
You have proved your might. You have proved your ignorance.
들어가요?
The toy refuses.
아니, 그니까, 같이 싸우자고 그랬는데 왜 밖에 계셨어요?
The toy causes me pain.
<laughs>
Is the toy alive?
같이 싸우자고 그랬는데.
I apologize to the toy. I did not realize you were like.
영상은 못 올리겠구만. 녹화 중단.